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멜버른에 있는 대형마트 중 하나인 울월스에 직접 와봤습니다.
네, 같이 구경 가볼까요?
안녕.
자, 일단 여기 멜번 센트럴에 있는 큰, 아, 큐브?
아, 큐브이.
큐브에 있는 울월스입니다.
큐브이에 있는 울월스고 지금은 채소랑 과일 섹션에 와 있어요.
아, 과일. 일단 이렇게 되게 넓고요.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헉, 두리안!
맞아, 이거는 동남아 과일인데 그리고 밤도 있어요.
비도 많고,
익숙한 밤.
또 있고, 그리고 바나나 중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거는 유기농 오가닉 바나나라서 좀 더 비쌉니다.
아, <laughs> 몰랐어.
아, 몰랐어? <laughs> 그렇대요.
유통기한이 다 돼가는 바나나인 줄 알았어.
아, 진짜?
네.
더 좋은 거야. 그리고 여기는 약간 아시안 야채들?
네, 야채들.
어.
그리고 이게 청경채? 어, 이거 배, 이거는 배.
아, 맞아. 여기는 페어가 이렇게 호리병 모양으로 생겼어요.
신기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맛은 없고 한국 배가 제일 맛있어요.
바질?
바질 이렇게 뿌리채 사놔서 음, 집에 가서 심어도 돼요.
이렇게 화분처럼.
심어도 되고 물에다 넣어놓고 오랫동안 따먹어도 되고.
어, 비싸지도 않아요. 삼 점 오 불. 이거 신기하게 생긴 토마토.
얘도 맛있는데 얘 과일이 아니라 약간 파스타 할 때?
어, 이쁘겠다.
맛있어요.
이거 베이비, 이거 leaf spinach가 시금치.
그리고 얘네 다 씻어져 있어가지고
안 씻어도 돼요.
넛?
넛, 넛도 많고
넛도 엄청 많네요. 맛있어요.
종류가 되게 많아요.
울월스 올리빵.
삼 불밖에 안 해요.
이거 에그타르트, Portuguese 타르트도 진짜 맛있어요. 이거 Portuguese 타르트 좋아하면 롱블랙이랑 먹으면 맛있고, 이거 진짜 먹는 순간 안 하고 살 엄청 찔 수 있는 <laughs> 비장의 아이템.
그 저거 쿠키 반해요. <laughs> 이거 초코 쿠키도 맛있어.
응. 안작쿠키 호주 상품이에요.
응, 맞아.
맛있어요. 완전 맛있고. 근데 이거 만져봐요. 진짜 부드럽거든요.
아이고.
엄청 소프트해.
어, 진짜.
파스타 면도 되게 다양하게 있고.
응. 아, 어, 마트 엄청 크죠?
<laughs> 진짜 커. 마트가 너무 커서 길을 잃었어.
<laughs> 그러면 아, 과자 섹션으로 가볼까요?
<laughs> 그 다음에
<laughs> 너무 정신없어요.
네, 이거.
일단 여기 캔디 섹션.
이거 한국에서 코스트코에서만 살 수 있다는 초콜릿.
완전. 맞아, 말티저스. 얘도 맛있고 진짜 맛있어요. 응. 약간 오 린더?
헉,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어. 린더도 약간 기념품으로도 많이 사가요. 호주 오시면 이거 말티저스.
맞아.
요거를 딱 선물용으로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선물 많이 사가고.
아, 이거 저, 저 초콜릿 안 먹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맛있죠?
이거 헤이즐넛 맛을 꼭 드셔보셔야 됩니다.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 걸 보여줘야지.
이거 한동안 꽂혀가지고 매일매일 사 먹어요.
<laughs> 흥분했어.
어, 이거 진짜 마이.
<laughs> 각, 진짜 핵 추천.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저 한국 갈 때마다 이거 친구들 주려고 사가요.
진짜. 마스, 트윅스, 스니커즈.
맛별로. 어, 이거 세일하네? 이거 사가야겠다.
어, 이거,
이거 우리가 사갑시다.
이거 세 가지 맛 할까요? 아, 예.
그리고 이제 과자. 너무 흥분했어.
흥분했어.
진짜 맛있어. 헉, 이거 완전 맛있어, 로아커.
<laughs> 다 광분했어, 지금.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지금 완전 흥분했어. 아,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어, 쿠키들 진짜 많고. 뭐예요?
추천템.
어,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요.
그죠?
이거 진짜 맛있어. 강추.
쿠키, 쿠키. 아, 호주 진짜 간식의 천국.
어, 또 세일하네. 진짜 너무 맛있는 게 많아요.
우리 칩스 쪽으로 가자.
아, 네. 어디로 가야 되지?
칩스 어딘지 모르겠네.
아, 여기 있다.
칩스가 많은데.
그런 아무 맛 안 나는 나초 사가지고 이런 소스에 찍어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음, 살사 소스 따로 파니까.
소스, 어, 일 점 오 불밖에 안 해.
칩스는
<laughs>
바로 이거예요.
어, 내가 좋아하는 게 없어.
틴즈. 어, 근데 내가 좋아하는 맛이 없다.
아, 너무 슬프다.
전 sweet, 그거 뭐지?
제가 좋아하는 과자.
사워 크림 맛 먹는데 약간 포카칩 같은 거 찾으면 틴즈가 진짜 맛있어요.
맞아. 헉, 여기 있다. 제가 좋아하는 맛. 이거 진짜 오감자 맛.
아, 진짜요? 어, 이거 예쁘게 생겼다.
<laughs> 핵맛이고 이거는 좀 짠맛이 가미된 스윙칩 느낌.
어, 이것도 많이 먹는데. 음. 맛있겠다. 아, 과자 섹션 너무 좋네요.
어, 이거 팝콘도 맛있어요.
음, 맞아.
<laughs> 끝이 없는 추천.
팝콘 좋아했어. 어, 과자에 오니까 다 광분을 해가지고 과자 섹션이. 그리고 호주 그 마트에 오면 항상 이런 섹션이 있어요. 보면 기프트 카드인데 얘가 보면 기프트 카드 섹션이 굉장히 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어.
그래서 간단하게 선물 사기도 해요.
아,
여기 보면 어, 애플 뮤직도 있어.
울월스에서 이것도 살 수 있어요.
네, 심카드.
살 수 있습니다. 핸드폰, 심카드, 식품 같은 거 와봤는데요. 보면 화장품도 브랜드별로 되게 많이 팔고 쓰는데.
화장품도 팔고 클렌징 워터인데 바이오더마 비싼데 이게 좀 저렴템?
응.
근데 되게 좋아요. 어, 저거 진짜 좋고.
어, 저거 뉴트로지나도 세일하네. 저거 이따 사야겠다. <laughs> 퇴근하고 와서 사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거는 머리 안 감았을 때 뿌리는 거.
드라이 샴푸? 어, 드라이 샴푸.
<laughs>
어, 엘사도 있네. 어떤 거 쓰세요? 샴푸?
저는 렸어요.
<laughs> 아, 한국 샴푸? 더 좋다는.
<laughs>
그리고, 아, 맞아. 빨래 세제 어떻게 써야 되는지 모르는 사람 많잖아, 처음에. 여기 보면 빨래 세제 같은 거 되게 많아요.
어, 여기, 여기 dishwasher.
어? 아, dishwasher네? <laughs> Dishwasher 많고.
<laughs>
많이 수입해가면, 어, 저도 이거 써요.
그쵸?
이거 되게 좋아.
종류가 진짜 많아요.
그 패드별로 파는 것도 되게 많고,
막, 어, 날개 있고 없고, 막 뭐, 밤에 하는 거.
뭐, 용량별로도.
어. 네, 오늘 저희가 울월스라는 대형 마트를 직접 다녀봤는데요.
<laughs> 재밌으셨나요? <laughs> 어, 정신이 없어, 야외 촬영은 거의 처음이어서 정신이 없었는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 자세한 명칭이나 뭔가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다른 동영상에도 정보가 많으니까 거기서 직접 확인해 주시고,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뭔가 더 알고 싶으신 사항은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laughs> 달려가겠습니다.
알려드릴게요.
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